안녕하세요. 엠리무진 박설아 실장입니다. 여러분들 너무 덥습니다. <laughs> 여름 휴가가 정말 코앞으로 다가올 정도로 날씨가 많이 무더워졌거든요. 여러분들 건강 유념하시면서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차량을 보시기 전에 여러분들께 엠리무진 소식 먼저 좀 전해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저희 엠리무진의 전시장이 전국에 지금 다 분포가 되어 있거든요. 용인, 기흥, 하남, 미사, 서울 상암, 그리고 서울 양재, 경남 창원, 전남 광주까지 지금 전시장을 운영을 하고 있고요. 전부 지금 본사 직영 매장으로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느 곳에 가셔도 여러분들 동일한 혜택과 동일한 차량 모델들을 보시고 계약하실 수 있다는 정말 장점이 있거든요. 거기다 추가적으로 지금 청주, 원주, 인천까지도 지금 전시장 오픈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집에서 가까운 곳에 내방하셔가지고 저희 차량 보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차량 보시고 계약까지 진행하신 다음에 가장 걱정되는 게 바로 에이에스일 텐데요. 여러분들 걱정하시지 않도록 엠리무진 에이에스 센터는 지금 광역시에 지금 전체 다 지금 세팅이 되어 있거든요. 충청도, 강원도, 그리고 전라도, 경상도, 또 지금 또 이런 용인 기흥 쪽에 경기도권까지도 어느 곳에서도 편안하게 에이에스를 받으실 수 있거든요. 이런 전시장 운영체제나 에이에스 시스템 이런 부분들이 본사에서 정말 체계적으로 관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엠리무진 선택하시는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시켜 드리려는 저희 차량은 엠리무진의 카니발 하이리무진 뉴 패밀리 구인승 모델인데요. 여러분들 바캉스 특판으로 준비했던 프로모션 구성이고요. 여러분들 여름 휴가 가실 때 저희 엠리무진 차량 타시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하이 루프 시스템이 올라간 하이리무진 차량이고요. 실내는 저희 엠리무진의 자랑 리무진 시트가 적용된 구성이거든요. 거기다가 이번에는 특별하게 정말 아빠들이 좋아하는 외관 쪽까지 힘을 빡 준 프로모션 구성이었잖아요. 여러분들 이 차량 이 구성 혜택으로 구매하신다고 하면 가격은 오천구백오십만 원부터 만나보실 수 있고요. 유종, 가솔린, 디젤, 하이브리드 유종 선택하시고 차량 등급까지 다양하게 선택하셔가지고 여러분들 이 구성 혜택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실내부터 빨리 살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제가 이렇게 실내에 들어왔는데요. 오? 오늘은 네, 바로 블랙 색상의 실내 컬러를 지금 준비를 했거든요. 아이보리 톤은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근데 사실 이렇게 블랙 시트도 인기가 진짜 좋아서 여러분들 이렇게 세팅도 다 가능하시거든요. 시트는 잠시 뒤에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 하이 루프 디자인부터 보셔야죠. 네, 천장에 메인 은하수 조명이 정말 눈을 확 사로잡고 있습니다. 너무 반짝반짝거리고 예쁜데요. 뭐 색상 조정도 다 가능하시기 때문에 여러분들 마음에 드는 색상으로 세팅하셔가지고 이렇게 아, 우리 차 실내 진짜 멋있어 하고 자랑하고 다니셔도 될 것 같아요. 또 지금 메인 등뿐만이 아니라 사이드 등, 후면에 있는 등까지 각개 조절이 다 가능하시고 이 등을 조절하는 버튼도 이 열, 일 열 두 군데 지금 장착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디서든지 편안하게 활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등도 등인데 이 내피 마감까지도 정말 신경 써서 작업하고 있거든요. 모든 틀들을 다 금형으로 제작을 하고 있어서 마감 정말 퀄리티 우수하고요. 이 소재 또한 고급 소재 쓰고 있으니까 아, M 리무진스럽다 요렇게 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 제가 이렇게 앉아 있으니까 눈에 확 들어오는 거는 확실히 네, 전면에 있는 이 티비인데요. 삼십이 인치 장착을 해드리고 있어요. 삼성 제품을 장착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간편하게 오티티 활용하셔가지고 다양하게 시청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삼십이 인치 조금 부담스러우신 분들 이십칠 인치로 사이즈도 또 내리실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선택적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루프 디자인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들 편리성도 편리성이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 부분까지 지금 페인팅 단열 시공을 해드리고 있거든요. 내피 안쪽에 뭐 페인팅 단열 도포를 통해 가지고 차량 실내에서 단열이나 또 외부에서 들어오는 뭐 빗물소리나 이런 부분들도 조금 다 보완을 해주는 하이 루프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렇게 앉아 있으니까 우리 이 열 쪽에 아이들이 타거나 손님이 타셨을 때 어, 요, 이거 아이들도 좀 미숙할 거고 손님들도 조금 어려우실 텐데요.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 이번에는 딱 기본으로 구성했잖아요. 바로 일 열 운전석과 조수석 쪽에서 이 후석에 있는 모니터를 컨트롤할 수 있는 내비게이션 통합 제어 시스템을 기본으로 지금 가고 있거든요. 정말 간편하게 조작을 통해 가지고 화면 전환도 빠르고 속도도 빠르고 간편하게 정말 앞쪽에서도 다 조절할 수 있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요거는 진짜 신상이라서 너무너무 좋아해 주시는 것 같아요.
그 혜택 구성까지 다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거기다가 여러분들 엠플렉스 스페셜 디자인 너무 마음에 드는데 혹시 다른 디자인은 없을까라고 생각하신 고객님들, 네, 저희 회사 하이루프 디자인이 총 세 가지가 있는데요. 지금 보고 계시는 엠플렉스 스페셜 디자인 선택하셔도 되고요. 전체가 다 은하수가 들어가는 엠플렉스 오리지널 선택하셔도 됩니다. 또 거기다가 심플하고 깔끔한 디자인의 엠하이브 선택하셔도 되니까 여러분들 루프 디자인은 정말 취향에 맞게 골라가지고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제 오른쪽에 지금 이 블라인드가 또 눈에 굉장히 띄는데요. 위아래로 내리는 블라인드를 좋아하시고 선호하시는 고객님들은 요 블라인드 시공하셔도 되고요. 요번에 또 새롭게 자체 개발 상품으로 나온 sunshade 커튼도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요것도 정말 자체 개발 상품으로 만들어서 두 가지 컬러 중에 선택이 가능하시고, 지금 이 창문 틀에 맞춰서 다 금형으로 지금 제작을 해서 여러분들 시공하고 났을 때 소음이 날 수도 없고요. 정말 깔끔한 마감을 보실 수 있어서 요 원단, 요 도톰한 원단으로 돼 있는 sunshade 커튼을 선택하셔도 됩니다. 제가 또 이렇게 앉아 있으니까 바닥이 진짜 너무너무 지금 깔끔한데요. 기존에 가죽 엠보 작업만 해드렸던 패밀리 모델이 아니라 뉴 패밀리 모델이잖아요. 여러분들 많이 좋아하시는 요트 플로어를 기본으로 지금 시공을 했거든요. 관리 정말 너무너무 편안하고요. 또 미끄럽지도 않고 방수도 탁월하고 청소도 정말 간편해서 이 요트 플로어도 진짜 만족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또 바닥에서 올라오는 진동이나 소음도 차단하기 위해서 전체 다 탈거하고 바닥에 방음 작업까지도 정말 꼼꼼하게 시공해드리도록 할게요. 이제 여러분들이 기다리시던 순간입니다. 엠리무진의 자랑 정말 자신 있거든요. 바로 이 시트 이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여러분들 너무너무 편합니다. 사실 진짜 다리 꼬는 게 그렇게 안 좋다고 하는데 저는 왜 이렇게 이렇게 앉으면은 편한 자세일 때 자연스럽게 나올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정말 자연스럽게 다리가 그냥 꽈져요. 진짜 너무너무 편해서 이거를 체험을 해보셔야 되는데, 거기다 지금 시트 색깔도 패턴도 너무 예쁜데 또 푹신하기도 너무너무 좋고요. 착좌감도 너무너무 좋고요. 이거는 전시장에 오셔가지고 체험해보시면 너무너무 좋고, 또 지금 헤드에 쿠션까지 지금 세팅해드리고 있잖아요. 얘도 진짜 고퀄입니다. <laughs> 요즘에 정말 수입차들 지금 트렌드가 이 쿠션을 지금 쓰고 있거든요. 엠리무진 카니발 하이 리무진에서도 이렇게 수입차 컨디션을 그대로 느끼실 수 있고요. 저희 시트 정말 자체 봉제 라인 안에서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주시는 피드백을 바로바로 조금 반영을 해드릴 수가 있거든요. 엠리무진 시트 팬텀 패턴이 기존보다 조금 하드하다는 의견이 있어서 요번에 또 새롭게 프리미엄 라인들로 또 출시가 됐는데요. 다 특수 메모리 폼을 활용해가지고 지금보다 훨씬 더 푹신하고 착좌감 좋게 업그레이드 해드리도록 할게요. 이번 바캉스 특판에 계약하시는 고객님들 전 좌석 프리미엄 라인으로 업그레이드 해드리니까 요거는 진짜 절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제가 이렇게 기대고 앉아 있는데 사실 조금 목이 조금 허전하기는 해요. 그래서 지금 이번 구성에 또 하나를 더 추가했거든요. 바로 요 자체 생산 라인 안에서 나오는 이 목 쿠션, 가죽 목 쿠션을 여러분들 딱 여기다가 세팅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딱 네 개 장착을 해서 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활용하셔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또, 요, 또, 또 소중한 곳을 또 가리는 거, 또 <laughs> 이런 것도 활용하셔도 되고, 또 그냥 이렇게 베개로 편안하게 활용하셔도 되니까 여러분들 진짜 이번 혜택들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궁금하신 삼 열 쪽으로 이동하려면 이 가운데 공간이 정말 확보가 잘 돼 있어야 되는데 엠 리무진의 뉴 패밀리 구인승은 공간이 너무너무 확보가 잘 돼 있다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께 직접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또 하이 루프라서 디자인도 그렇고 네, 전고도 좋으니까 이렇게 삼 열로 넘어가기가 너무너무 좋습니다. 지금 너무너무 편안하게 지금 탈 수 있고요. 등받이 각도 조절도 다 전동으로 되기 때문에 이 일체형 시트도 진짜 많이 선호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앉아보니까 여러분들 저만 들은 생각일까요? 제가 이렇게 앉아보니까 이 열하고 삼 열하고 마주보기도 되면 참 좋을 것 같은데요. 그렇게 생각하셨죠? 네. 여러분들 혹시 이 열, 삼 열 마주보기 원하시고 간단하게 정말 차박 레이아웃까지 만드시고 싶다고 생각하시는 고객님들은 이 열 시트에 회전판 작업을 조금 추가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그거는 필요하신 고객님들은 조금 추가하셔가지고 진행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실내 구성 지금 요렇게 지금 세팅했는데요. 여러분들 요번 바캉스 특판에는 정말 아빠들을 위한 선물처럼 외관에도 힘을 정말 많이 줬잖아요. 밖에서 딱 보면 와, 저거 카니발 맞아? 카니발 하이리무진 저렇게 멋있다고? 완전 외관을 확 달라 보이게끔 만들어드리는 에이지 body kit을 전면과 후면부 쪽에 장착을 해드리고 거기다 전면부 하단 그릴까지 지금 교체를 해드리잖아요.
이 body kit이 있고 없고는 정말 자동차의 짜세가 남달라진다고 말씀들 하시더라고요. 요렇게 외관에 body kit까지 해드렸던 프로모션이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없었거든요. 여러분들 요번 바캉스 특판에 요 혜택은 진짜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여름이라서 더 확 와닿는 또 구성이 있는데요. 바로 브이쿨 썬팅이거든요. 일반적으로 하는 그런 썬팅이 아니라 브이쿨 브랜드의 보증서가 지금 나오는 보증된 제품이고요. 선택적으로 열 차단을 하는 지능형 썬팅이라서 여러분들 썬팅 시공 딱 하고 블라인드 sunshade 커튼까지 해놓으면 정말 만족스럽게 엠리무진 차량을 타실 수 있으실 거예요. 지금 구성들 다 보여드렸고요. 여러분들 진짜 이 바캉스 특판은 진짜 놓치지 않고 꼭 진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저와 함께 바캉스 특판 뉴 패밀리 구인승 모델 실내를 함께 보셨는데요. 지금까지 영상에서 아이보리 톤 많이 보셨다면 제가 오늘은 또 블랙으로 또 준비를 했기 때문에 아, 나 저거 진짜 마음에 든다 라고 생각하실 고객님들 있으셨을 거예요. 구성, 프로모션 내용 한번 정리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주목해서 한번 봐주세요. 지금 엠플렉스 스페셜 하이 루프 디자인을 적용을 해드렸는데요. 차량 안에서도 원형 은하수 등을 통해 가지고 반짝이는 별빛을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또 전면부에 삼성 삼십이 인치 티비를 장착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차량 안에서 우리 아이들 다양한 오티티 활용해가지고 영상 보실 수 있게 해드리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또 거기다 눈에 보이지 않는 부분들도 시공을 해드리고 있잖아요. 바로 엠페인팅 단열 시공을 해드리고 있어서 카니발 하이리무진, 엠리무진 차량은 여름에 실내 안에서도 덜 덥게 느껴지실 거예요. 거기다가 일 열부터 삼 열까지 전 좌석을 지금 리무진 시트 작업을 해드리고 있잖아요. 삼 열은 또 일체형 시트로 작업을 해드리니까 여러분들 패밀리카로 활용하시기에 정말 딱이실 거예요. 또 이번 영상을 보시고 바캉스 특판 계약하시는 고객님들 삼십 티 폼 보강을 통해서 업그레이드를 해드리겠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 혜택도 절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바닥 같은 경우에는 또 관리 너무 편하게 하시라고 요트 플로어 시공을 해드릴 건데요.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눈에 보이지 않는 곳 바닥 방음 작업, 흡음 작업 정말 꼼꼼하게 해서 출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또 많이 눈이 띠용 하고 들어왔던 부분일 거예요. 운전석, 조수석 쪽에서 뒤에 있는 후석에 있는 아이들, 가족들을 위해서 후석 모니터를 너무 쉽게 컨트롤할 수 있는 내비게이션 통합 제어 시스템을 기본 장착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또 실내에서 커튼 또 중요하잖아요. 이 열, 삼 열 트렁크까지 자체 개발 상품인 sunshade 커튼을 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실내도 너무 구성이 괜찮은데 이번에 또 특별하게 어, 아빠들을 위해서 외관에도 힘을 빡 줬잖아요. 에이지 body kit을 전면과 후면부 쪽에 세팅을 딱 해드리니까 카니발 하이리무진이 아주 멋스럽게 바뀌는 걸 체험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거기다가 차량 신차인데 열차단 또 잘하는 썬팅 필요하잖아요. 브이쿨 브랜드로 썬팅까지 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뉴 패밀리 구 인승 모델의 가격은 오천구백오십만 원부터 시작이고요. 여러분들 사업자 있으신 분들은 부가세 환급이 가능한 모델이기 때문에 오천사백만 원대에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차량, 저 실내 구성 마음에 드신다면 여러분들 빠르게 가져가실 수 있는 차량들도 준비가 좀 되어 있고요. 유종이나 다양하게 선택하셔가지고 주문 제작으로 진행하셔도 되니까 전국에 있는 가까운 전시장에 전화 주시면은 정말 친절하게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엠리무진 정말 많이 사랑해주시는 우리 고객님들을 위해서 엠리무진은 앞으로도 정말 성장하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끊임없이 연구개발을 하고 자체 생산 제품들을 만들어내서 원가를 확 절감해서 여러분들 정말 카니발 하이리무진 이렇게 파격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 있도록 많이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많이 사랑해 주시고 이렇게 많이 지켜봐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오늘 영상 보시고 또 궁금하신 사항은 가까운 전시장으로 문의 주시면 정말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할게요. 네, 다음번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여러분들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